이번 미션은 스타트업의 핵심 가치 이해하기입니다. 준비물은 휴대폰, PC, 색연필, 사인펜, 볼펜, 포스트잇, A4 용지입니다. 오늘 미션은 첫째, 스타트업의 핵심 가치 작성하기. 둘째, 다양한 스타트업으로 보드게임하기. 셋째, 동아리가 추구할 핵심 가치 찾아보기 순서로 진행됩니다. 미션의 주요 용어입니다. 스타트업이란 대규모 자금을 투자받기 전 상태이지만 아이디어와 기술을 통해 급격한 성장을 기대할 수 있는 창업한 지 얼마 되지 않은 기업입니다. 이번 미션에서 찾은 스타트업 정보를 확인하고 각자 자신이 찾은 스타트업의 이름, 주요 서비스, 핵심 가치를 A4 용지에 작성해 봅시다. 작성한 스타트업과 다른 핵심 가치를 가진 스타트업을 추가로 두 개씩 휴대폰 또는 PC에서 포털이나 검색 사이트를 활용해 10분 동안 찾아봅시다. 그 다음에 스타트업 이름, 주요 서비스, 핵심 가치를 A4 용지에 작성해 봅시다. 동아리원들은 자신이 찾은 스타트업의 핵심 가치 3개를 3장의 포스트잇에 작성하고 책상 중앙에 모두 모아 배열합니다. T자, S자 등 다양한 형태로 보드게임판을 구성합니다. 준비한 보드게임 말을 선택하고 주사위를 굴려 나온 수만큼 이동합니다. 이동한 곳에 있는 스타트업을 작성한 동아리원이 찾은 내용을 바탕으로 스타트업의 주요 서비스와 핵심 가치를 소개합니다. 다음 차례의 동아리원이 주사위를 굴려 앞의 항목을 반복하며 보드게임을 합니다. 보드게임을 통해 알게 된 스타트업의 핵심 가치를 살펴보고 동아리원들과 논의하여 우리 동아리가 추구할 핵심 가치 3가지를 뽑아봅시다. 미션 완료 조건입니다. 대표 학생은 온라인 창업체험교육 플랫폼에 접속하여 동아리 페이지에 접속한 다음 우리 동아리를 클릭합니다. 오늘 수행한 미션 번호를 클릭하고 해당 미션에 접속하여 스타트업의 핵심 가치 활동 결과물을 휴대폰으로 찍어 결과물로 등록합니다. 오늘의 미션 요약! 첫째, 스타트업의 핵심 가치 작성하기. 둘째, 다양한 스타트업으로 보드게임하기. 셋째, 동아리가 추구할 핵심 가치 찾아보기. 그럼 지금부터 스타트업의 핵심 가치를 이해해봅시다.